안녕하세요. 디맘입니다. 자, 이전 강의에서 이제 포토샵으로 전통 문양 테두리 만드는 방법 이제 알려드렸었는데요. 그 포토샵으로 이제 만들면 이제 나중에 이제 크기를 조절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모서리 이제 모양이 이제 망가지기 때문에 이제 항상 이렇게 정확한 이제 크기로 이제 만들어야 하는 이제 번거로움이 있어요. 자, 반면 자, 일러스트레이터는 이제 패턴 브러쉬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하면 이렇게 크기를 이제 조절해도 자, 모서리 모양이 이제 그대로 이제 유지되기 때문에 이제 훨씬 이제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앞서 예고 드렸던 대로 자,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제 전통 문양 이제 테두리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려 하니까요. 천천히 네, 따라와 주세요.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제 파일 New 눌러서 자, 에이포 사이즈의 artboard 이제 하나 이제 만들어 주세요. 자, 정확한 작업을 위해서 자, View, 자, Smart Guide 이제 체크 이제 한 상태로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자, 툴 패널 이제 보시면은 이제 Rectangular 이제 Grid 어, 툴이라고 있어요. 어, 요거 이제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빈 화면은 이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제 옵션 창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width, height 이제 각각 구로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 자, 이 부분에 이제 숫자는 이제 오로 이제 각각 입력하신 후에 자, 오케이를 이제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격자 모양이 이제 만들어지고요. 자, 이때 위쪽 옵션에서 이제 스트로크는 자, 영 점 이오 그리고 이제 opacity는 한 이십 정도로 어, 이렇게 이제 낮춰주신 다음에 자, Selection Tool 이제 눌러주시고요. 자, 이 부분 이제 Alt 누르면서 자, 이렇게 이제 클릭 드래그. 자, 이 상태에서 이제 Shift를 또 동시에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반듯하게 이제 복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춰주시는 거예요. 화면처럼 자, 이렇게 이제 나란히 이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만든 모양 자, 모두 이제 선택하시고 자, 위쪽 메뉴에 이제 Object, Lock, 자, Selection 어, 요거 눌러서 잠궈주세요. 자, 이제 이 격자 모양 위에 이제 선을 또 만들어 줄 건데요. 어, 툴 패널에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Pen Tool을 이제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옵션에서는 자, 이 부분을 일로 이렇게 다시 해주신 다음에 자, 이 부분에 이제 마우스 커서를 이제 대면 이렇게 앵커라고 이제 보이실 거예요. 자, 이때 이제 클릭을 해서 이렇게 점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화면처럼 이제 시프트를 누르면서 이제 왼쪽 방향으로 이제 클릭, 어, 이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또 이제 앵커라고 이제 뜨거든요. 이때 이제 클릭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요런 이제 일자 선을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하신 다음에요. 이제 컨트롤을 누르면서 이제 빈 공간을 이제 클릭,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방금 만든 거 있죠. 이제 요거를 그 Selection Tool로 이렇게 또 드래그를 해서요. 자, Object, Lock, 자, Selection 요거 눌러서 또 잠궈주세요. 자, 이번에는 그 모서리 쪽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다시 이제 Pen Tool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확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자, 마우스 이렇게 대보시면 앵커라고 보이실 거예요. 어, 요때 이제 클릭을 해주시고 이제 화면처럼 그 시프트를 누르면서 자, 이렇게 이제 꺾인 이제 선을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어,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시고요. 다 됐으면 이제 컨트롤을 누르면서 이제 빈 공간 클릭. 자, 해주신 다음에 자, 위쪽 Object, 네, Unlock All이라고 있어요. 어, 요거 눌러서 잠겨 있었던 이제 개체들을 이제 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 Selection Tool로요. 자, 요렇게 클릭 드래그, 이제 격자 모양만 이제 선택해 준 다음에 자, 위쪽 이제 스트로크를 자, None으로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빈 공간 클릭해 주시고요. 자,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화면처럼 이렇게 다시 클릭 드래그. 자, 패스가 이제 이쪽만 선택된 상태에서 이제 스와치 패널 자, 띄워주시고요. 자, 요렇게 이제 클릭 드래그해서 자, 패턴을 이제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이 나머지 부분 있죠. 요것도 이제 화면처럼 이렇게 클릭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스와치 패널로 이제 옮겨서 이제 패턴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되셨다면 자, 이번에는 이제 브러쉬라고 하는 이 패널 요거를 이제 띄운 다음에 이제 아래에 이제 플러스 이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제 패턴 브러쉬 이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런 이제 옵션 창이 뜨는데요. 자, 여기에서 맨 앞에 있는 부분 요거 이제 클릭하셔서 자, 방금 이제 추가했던 이제 패턴 이제 찾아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그럼 썸네일이 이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분, 어, 요거 또 클릭. 자, 아까 전 요거였죠. 어, 요거 또 선택해서 자, 요런 식으로 썸네일이 이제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 이제 아래 보시면 뭔가 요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부분 있죠. 지금 이제 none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틴트, 어, 이제 요걸로 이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자, 오케이를 이제 눌러주세요. 자, 패턴 브러쉬는 이제 등록하면 자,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요. 자, 요거 이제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그 툴 패널에서 그 사각형 만들어주는 이제 Rectangle tool 요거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자, 위쪽 이제 옵션 이제 스트로크는 이제 다시 자, 컬러를 좀 적용해 주시고요. 저는 일단 이제 블랙으로 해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시프트를 누르면서 이제 클릭 드래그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이제 정사각형이 이제 만들어지죠. 자, 여기에 이 패턴 브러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자, 요렇게 이제 바로 자, 우리가 이제 만들었던 그 모양이 이제 반영되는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패턴 브러쉬로 이제 만드시면 이제 편리한 게 그 이 사각형 크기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바꿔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조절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모서리 모양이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이제 자유롭게 그러니까 크기 이제 조절해 보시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해서 이제 써보시고요. 어, 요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요쪽에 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조절해서 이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게 편해요. 자, 그리고 이제 컬러를 이제 여기서 바꾸고 싶을 때는 자, 요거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 스트로크 이제 옵션 있죠. 어, 요거 이제 눌러주시고 뭐 예를 들어 뭐 요런 컬러를 이제 쓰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클릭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원하는 컬러 자유롭게 이제 선택해 주시고 뭐 여기 이제 마음에 드는 컬러가 없다면 스트로크 이제 옵션, 자, 이 부분 이제 더블 클릭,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선택해서 이제 사용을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디자이너맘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분들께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가입 버튼 누르시고 혜택을 바로 받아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전통 문양 테두리 만드는 방법 알아보셨어요. 자, 여러분들 작업하시는데 이제 꼭 한번 이제 활용해 보시고요. 자, 이번 강의는 그럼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